안녕하세요. 수입육 정과장입니다. 그 수입육이 원래 서울이 가장 싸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 그 다음으로 부산이 싸고, 그리고 이제 그 외의 지역, 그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 좀 많이 비싸다고 뭐 그렇게 납품 단가가 그 정도라는 건 익히 알고 있었는데, 이제 구독자 한 삼천 명 돼가면서 구독자분들이 이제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문의하세요, 저한테. 서울이나 부산 외에 그 외의 지역들이 이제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문의가 꽤 많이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느 지역이든 간에 서울과 부산을, 서울 수도권 그리고 부산을 제외한 그 외의 지역 식당 분들 받으시는 단가 보면은 쓰시는 양이 꽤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어, 가격이 상당히 좀 높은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서울 쪽은 어때요? 막 물어보면 솔직히 서울 단가 들으시면 우와 그렇게 싸요? 막 그렇게 놀라시긴 하는데, 제가 유통을 하는 입장에서 꼭 유통 쪽 편을 들고자 하는 게 아니라 어, 그 비싸게 받으시는 지역들 보면은 음, <laughs> 지역을 보고 나, 듣고 나면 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만약에 어, 일단 서울 지역은 굳이 그 뭐 크고 작음을 나눌 필요 없이 그냥 가만히 계셔도 뭐 수입육 납품하네요 그 하면서 영업 나오는 경우, 영업 나오는 회사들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요즘만, 요즘도 그래요. 뭐 시장 쪽은 진짜 하루에도 뭐 두세 명씩 왔다 가는 곳들이 있을 거고, 좀 사이즈 있다 싶으신 정육점 같은 경우엔 뭐 사이즈에 상관없이 또 작으면 작은 대로 이런 데는 또 그 어떤 업체가 뭐 비싸게 납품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런 진짜 막 한두 박스도 안 쓰는, 한 일주일에 한두 박스 쓸까 말까 하는 그런 데조차도 거의 뭐 유통 원가에 막 영업을 들이대고 뭐 그런 회사들이 많아요. 서울 쪽은. 서울 쪽은 소비도 많고 공급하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아요. 경쟁이 뭐 납품, 저거 소비자나 공급하는 쪽이나 굉장히 치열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서울은 특히나 이제 마장동 근처 이런 데들은, 마장동 근처 시장은 거의 뭐 유통가에 받-, 받고 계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서울 내에는 수입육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든 식자재 관련해서 영업사원들이 수시로 들어올 거예요. 납품하는 측에서도 거래소를 뺏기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그냥 결제 괜찮고, 쓰시는 양은 요즘 솔직히 큰 의미가 없어요. 뭐 진짜로 뭐 몇 톤씩 쓰시는 경우 아니면은 한 번에 일 회 발주에 뭐 한 차 가득 막 그렇게 받으시는 경우가 진짜 막 단돈 오십 원에 막 왔다 갔다 하시는 거고, 꼭 그렇게까지 아니더라도 나 박스 몇백 박스 안 쓰시는 곳, 일 회 몇 박스 안 쓰시는 곳이라도 인서울은 어디나 다 영업사원들이 드나들고, 저는 얼마 드릴게요, 저는 얼마 드릴게요, 막 유통 원가에 막 백 원만 붙여서 막 영업을 다, 킬로당 백 원만 붙여서 영업을 다닌다든가 그래서 저도 이제 제 거래처 사장님들이 저한테 야, 이런 회사 갔다 왔는데 어떠냐 그래서 단가표 보면은 야, 이 새끼들 이거 <laughs> 원가에 백 원 붙여서 돌아다니네 이러면서 웃어요. 사장님들은 그러냐? 그래서 <laughs> 사장님들도 뭐 다 아시니까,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시니까, 어, 너도 싸게 줘. 그럼 아, 사장님 이러면 저 이 단가에 나오면 회사에서 욕먹어요 막 그러면서 우스갯소리로 그러는데, 이게 인서울 쪽은 그렇고 수도권 쪽도 마장동에서 약간 거리가 있어도 단가를 비싸게 못 넣는 게 다들 생각이 다 똑같아요. 마장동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단가가 약간 높게 들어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데가 취약하지, 취약하지 않을까 하고, 굉장히 먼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낮은 가격에 일단 영업 단가를 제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서울과 서울 접경 지역들은 거의 그 수준이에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그리고 이제 어, 부산 쪽은 어, 부산 쪽 구독자분들하고도 통화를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부산 쪽은 뭐 그렇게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납품하시는, 납품 받으시는 단가가 물론 서울보다는 좀 비쌌는데 서울보다 비쌀 뿐이지 그냥 경기도권 정도? 그 정도 납품 단가에 어, 부산 쪽은 받으시는 것 같았고, 이제 이제 서울과 부산을 제외한 지역들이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제 불만이 되게 많으신 거예요. 뭐 미트박스나 금천미트인 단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왜 우리는 그런 거, 그런 단가에 납품을 못 받는 건가요? 일단 저는 저랑 저희 회사는 어, 수도 잘해봐야 인서울내 그리고 수도권 접경 지역까지밖에 배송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지방에 납품을 하시는 그런 회사들의 내막까지는 정확히는 잘 알기 어렵습니다. 근데 납품 단가를 보면은 만약에 내가 그런 지역들에서 뭐 유통을 해서 밥을 먹고 산다 그럼 왠지 그 단가에 납품을 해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을 들, 들, 들기도 들고, 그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블럭 내에 정육점이, 그러니까 아파트 상가 하나 내에 정육점이 서너 개씩 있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뭐 조금 규모가 있는 시장이다 그러면은 정육점이 열 군데, 스무 군데씩 있는 경우도 허다해요. 시장 하나에. 그러면 뭐 시장, 한 시장 내에 정육점 한 군데만 거래하라는 법은 없겠죠. 한 시장 내에 막 두세 군데씩 거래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식당도 굉장히 많죠. 식당도 막 한, 그 한 블럭 내에 한두 군데씩 막 거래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되게 짧은 코스인데도 불구하고 열 군데, 스무 군데를 납품한단 말이에요. 저 운임비가 적게 들어가고 비싸게 넣었다가 괜히 뭐 다른 데서 영업 들어와서 거래처 뺏기느니 그냥 싸게 안정적으로 거래를 유지해 나가는 게 유통회사 입장에서 이득인 거죠. 뭐 길게 보고 오래 거래하는 게 좋지, 뭐 짧게 뭐 이번 한 방 뭐 몇천 원 뛰게 해가지고 뭐 이득을 보거나 이런 이런 얕은 양아치 같은 회사들은 많이 없고, 그런 회사들은 금방 도태돼요. 막 서울에서.
저만 잘한다는 게 아니라 뭐 모든 회사들이 다 그런 마인드로 뭐 백 원, 백오십 원대, 이백 원대, 삼백 원대요. 그냥 그런 식으로 납품을 해요. 근데 이제 서울을 이제 벗어나서 이제 외곽 지역을 보면 아무리 뭐 사이즈가 뭐 포천 이동갈비나 수원 왕갈비 같은 그런 조금 사이즈가 있는 그런 대형 식당들은 좀 상황이 달라요. 그런 데들 막 몇 개월 전에 몇 달치 막 그 창고도 크게 지어서 쟁여놓고 그러시기 때문에 그런 데들은 또 굉장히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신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진짜 뭐 본인 사장님들 본인들이 생각하신 어, 우리 정도면 장사 상당히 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유통회사 입장에서는 아, 그당 그, 그 물량이면 좀 얼마에 납품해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이 돼요. 비싸게 납품했다가는 어차피 요즘 다 유통단가 다 오픈돼 있는데 비싸다고 뭐라고 하실 거고, 그렇다고 싸게 넣자니 뭐 왔다 갔다 운임비가 안 나올 거고, 서울, 서울은 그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서울에서 조금만 벗어나더라도 거래처당 거리가 하나하나 거리가 상당히 이제 멀어지기 시작해요. 그럼 당연히 저희 입장에서도 그와 관련해서 운임을 더 높게 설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서울 다음이 부산이라고 했는데 부산도 뭐 제이의 도시는 어쩌니 해도 서울 경기권에 비해서는 규모가 그렇게 사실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기도 뭐 대략 뭐 킬로당 뭐 오백 원, 천 원 정도? 뭐 천 원까지는 오버하고 그냥 전체적인 유통단가가 그냥 서울보다 한 오백 원 정도 비쌌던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그냥 들었던 얘기는 그래요. 그 외의 도시는 어, 말은 도시인데 아예 그냥 수입육 유통회사라는 곳 자체가 없고 그냥 국내산이고 수입이 그냥 뭉뚱그려서 한 군데서 그냥 다 구매해서 그냥 일괄적으로 붙여서 납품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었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 지방 구독자분들이 여기는 유통하는 회사들끼리 자기들끼리 다 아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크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유통회사 자체가 몇 군데 안 되는데 뭐 담합 아닌 담합이 되겠죠. 제가 서울 지역 내 웬만한 큰 정육점, 큰 식당들 가서 뭐 영업을 나가거나 상담을 받으러 가보면은 웬만한 큰 회사 그 임원, 저 임원분들, 뭐 부장, 이사님, 팀장님들 명함이랑 <laughs> 이름 다 나와요. <laughs> 그래서 기껏 이제 소개받아 상담을 갔는데, 아, 나 어느 회사랑 거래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거기 부장님이요? 팀장님이요? 그러면 어, 이름 얘기하면, 아, 제가 아는 형님이거나 아니면 친구거나 아니면 알만한 동생분들 중에 거의 계세요. 서울도 이런 수준이에요. 근데 서울에 그렇게 많은 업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납품하시는 분들, 팀장들 뻔하단 말이에요. 서울 내 정육점이나 식당은 거래하는 것 자체가 그냥 다 알만한 단가에, 그냥 뻔한 단가에 어느 회사랑 거래하시든 그런 식으로 납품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나 거래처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낮은 단가에 그냥 유지, 거래처 유지를 한다. 거기에 큰 의의를 두는 편이죠. 근데 지방 쪽은 왔다 갔다 그냥 운임이 비싸니까 비싸게 들어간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냉동 탑차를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경기도 광주 지역 보세 창고까지 와가지고 그거 사가지고 가시는 게 당장 그 구매할 때는 제일 싼 건데, 그럼 왔다 갔다 운임 또 냉동 탑차를 운영하는 비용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조금 크신 큰 육가공 업체나 그런 데들은 뭐 용차를 띄워서 보세 창고로 보내시는 경우들도 있고, 뭐 기본 몇 톤씩 구매하시는 곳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납품도 많이 해봤었고, 예를 들어 무슨 수입 막창, 곱창 이런 거 육가공들 용차 띄우시더라고요. 모던차 같은 거 한번 띄워서 뭐 후루룩 싣고 가시거나. 그럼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서울, 뭐 인천 그런 거 그냥 대한민국 최저가 찾아서, 대한민국 최저가 찾아서 그냥 구매하시는 거고, 그냥 서울, 부산이 제일, 서울이 제일 싸고 경기권까지도 싸고 부산도 싸고, 그 외의 지역은 유통회사에서 주면 주는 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하면 유통회사가 때맞이를 본 거나 유통회사 개새끼들 그러면서 <laughs> 유통회사 욕할 것도 없고, 그냥 공급과 수요, 그리고 어디가 경쟁이 심하냐 어디가 경쟁이 덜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뭐 제가 뭐 수입육, 수입 소돼지를, 소돼지 양모 닭까지 뭐 납품하고 있긴 한데, 제가 서울에서, 서울 토박이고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와, 관광지 가서 제가 회나 해산물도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서울에서 뭐 먹다가 관광지 가서 그래 어느 정도 뭐 관광지 바가지 감안하고 먹으려고 해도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비싸더라고요. 해산물이 그랬는데 제가 납품하고 있는 수입육도 제일 싸다. 엄청나게 싸다. 단가 차이가 그냥 기본적으로 납품 식당 같은 데서 들어오는 식자재 가격 자체가 서울과 차이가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특별히 싸게 받을 그런 게 있냐, 그럼 뭐 택배라도 보내주시면 안 돼요. 그런데 택배를 하려면 또 이제 누, 그런 뭐 택배 판매를 하는 그런 라인을 어떤 구성해 놓으신 회사들이라면 모르겠는데, 저희 회사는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서울 지역 내에 싸게 사서 싸게 납품하고 있는 그냥 그런 회사예요. 그리고 서울 지역은 그냥 그렇게 돌아간다. 지방은 뭐 지방 따라 다르겠지만 서울에 차를 끌고 올라오실 수가 있어. 그러면은 마장동이나 독산동이나 그런 데 오셔서 문의하시고 뭐 현금 바로 꽂아줄 테니까 얼마까지 줄 수 있어요 뭐 얘기하면 싸게 드릴 거예요. 특히나 마장동은 뭐 바로 입금해 주신다고 하면 뭐 플러스 진짜 방, 예, 마진 약하게 보고 그냥 드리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와서 가져가시는 식당 사장님들도 상당히 계세요. 그분들한테 당연히 마진을 얼마나 안 붙이죠. 저희도 뭐 배송님이 안 붙는데, 이 서울이 제일 수입육이 싸다는 얘기를 언젠가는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왜 싼지, 경쟁이 치열하다. 그리고 납품회사들이 서울 쪽에 다 몰려있고 식당과 정육점 간의 거리가 매우 짧다. 서울은. 지방은 그 거리가 멀고, 그 거리가 먼 거리에 대해서 유통회사는 감안을 해서 납품을 하는 건데, 뭐 진짜로 뭐 나쁜 회사들도 있겠죠. 뭐 되게 단가 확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내리고 뭐 조금만 내리고 납품하고 그런 회사들도 있겠지만, 그 회사들이라도 있는 게 다행일지, 아니면 유통 자체가 아예 구성이 될 수 없을 정도로 상권이 약한 지역일지, 그거에 대해서 전체를 다 알긴, 전체 그림을 다 알 수는 없는 거니까 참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인데 이렇게라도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별로 유익한 내용은 아니었을 것 같고요. 이상 수입육 정과장이었습니다.